두 분 중에서 지금 점수는 브로닌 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피로도가 C가 기준인데 브로닌 씨는 B,
아,
아.
여기 두 분은 이제 D와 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난히 브로닌 씨는 피로도가 없는 걸로 이렇게 나왔어요.
네.
여기 또 나오죠. 스트레스는 지금 브로닌 씨가 5, 여기가 최성원 씨가 7, 여기가 9. 그래서 여기가 조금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걸로 나왔어요.
저 9요? 몇 가지 있는데요, 점수가?
10.
10까지 있습니다.
근데 9예요, 저.
이게 오늘의 모습이 오늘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 가셔가지고 편안하게 쉬고
오늘의 모습이요? 네.
음.
피로를 회복하고 다시 되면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텐트에서 자서요. 네, 피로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나도 텐트 안에 잤습니다. 나도 텐트 안에 잤습니다.
전장은 현재 모습이고, 요 다음 장은 적어도 6개월, 길면은 1년 내지 2년 정도 누적된 우리 몸의 구성의 변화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더 중요하겠죠.
아, 1년이요? 아.
브로닌 씨는 지금 굉장히 좀 특이한 결과가 나와서 제가 아까도 잘못 측정됐는지 알고 <laughs> 다시 한번 측정을 했는데 똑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같아요? 야.
그래서 브로닌 씨는 이제 체지방이 없는 건 굉장히 좋은데 너무 부족해서 문제입니다, 지금.
음.
그래서 이런 결과가 사실은 제가 지금 수백 명, 수천 명을 했는데 이런 결과를 본 적은 처음이에요.
음.
아, 그래요?
예.
한 칸이 오다 말았네요.
야.
지금도 우리는 몇 칸인데.
그러니까 지금 몸이 거의 지방은 없고 근육으로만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거의 뭐 비하 수준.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냥 엉덩이에서 살이 좀 있네.
근데 이제 그것도 거의 근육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laughs> 자, 근데 이제 이 두 분은 8.4kg면 이게 세 덩어리 반, 그리고 11.7kg면 네 덩어리 반의 필요 없는 지방을 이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성인병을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고, 브로닌 씨는 0.78이기 때문에 대단히 정상 수치 안에 있긴 한데, 그러나 아까 체지방의 양으로 봤을 때는 좀 특이하게도 배 쪽으로는 분포가 많이 돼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네. 대동을 반. 알겠습니다. 어.
배우로?
네, 배로만 좀 많이 몰리고 <laughs> 그건 안 보이셔도
그럼 보니까 나는 별로 없어.
<laughs> 그건 안 보이셔도
그럼 보니까 나는 별로 없어.
선생님 이런 말 듣고 우리 요리사님들 보고 좀 불쌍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이따가 우리 오빠들이 위해서 어떤 약차 들어가는 차 준비하고 드립니까?
그렇죠. 이제 여기 제천에는 황기가 많이 납니다.
아, 황기요?
황기.
한기.
황기차도 좋고, 황기를 푹 달여서 그 황기 달인 물로 죽을 쓴다든지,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단백질과 야채나물을 충분히 드시는 이런 식사법을 하셔야 돼요.
네.
단백질하고 야채 나물.
단백하고.
브로닌 씨는 제외.
아, 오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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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y Travel.